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늘입니다.
서지우입니다.
자, 오늘은 인간 vs 괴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하지만 거기에 마법 두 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 개만 넣었고요. 자,
자, 대기 중입니다.
시작했고요. 정글 아레, 정글 아레나에서 시작하는,
네, 정글하는. 아, 이거 마법은 뭘 넣었을까 되게 궁금하네요.
아, 일단 이것도 까주고,
오, 이것은 이것은 내가 막을
기차 노을이, 기차 노을이, 기차 노을이, 기차.
이것은 내가 막을 거를 미리 준비해놨지. 마침 한 줄로 줄지어가네.
응, 원래 그래. 뒤, 뒤쪽에서 소환하면 좀 그래.
짜잔. 또 또 또. 또 또 또.
아, 고통이 너무 아파.
고통의 기운. 자, 마녀. 이렇게 핵을 맞죠? 오, 오, 잠깐만, 발키리까지 위험.
어디서?
위험주의. 오케이.
아짜짜! 안 돼!
안 통해.
안!
안 통해.
발키리 두기. 안 돼! 오케이, 돈을 뺐다.
왜?
오케이.
뭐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 알지. 근데 아파. 발키리 세대 너무 아파. 뭘 쓸까 궁금하네. 토네이도 뺐다고 좋아하는 건. 음, 해고봉대 같은 건가? 먹고 이거. 볼러? 볼러? 아, 볼러야. 돌은 잘 굴려야지.
오케이, 아!
어, 잠깐만. 근데 피 따랐다. 의외로. 그럼 그렇지. 내가 이제 똑같은 수 너무 안 쓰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빵가. 토네이도 내가 왜 썼지, 였다? 토네이도를 내가 였다 왜 썼지? 아니요. 중간. 음.
지금 보니까 스플래시 데미지 없어.
오케이. 몇 개 때렸고.
아, 잘못 썼다!
왜? 어! 어, 잠만, 잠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대박! 볼로 짱! 야, 볼로 짱이야! 야, 볼로가 이럴 땐 개 좋은데?
그런데, 내가 없는 카드는 네가 가지고 있으니까 좀 불리하지 않나?
응.
응?
아니, 내가 볼러가 없잖아.
응.
근데 네가 있으니까 내가 한 가지 카드가 없는 거잖아.
어, 맞네. 근데 이거 언제 끝낼 수 있을까?
지금.
그래. 어, 볼러. 볼러.
어, 복제 쓸 뻔했어.
<laughs> 볼러가 많이 아프니까.
아하.
뭐야? 뭐야? 뭐야?
아끼고 있었지.
야, 가자.
안 끌릴 거다!
오. 오호.
사총사.
그렇지. 안 돼. 아, 한 마리만 맞았어. 잠깐만, 사총사 아픈데? 잠깐만, 야, 잠깐만.
사총 해봐!
야, 사총 해봐. 사총 해보면 개 아파.
안 돼! 복제 잘못 썼다!
우와, 살았다. 잠깐만, 근데 아파요. 아, 근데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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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너무 아파.
깐다, 깐다, 깐다! 예!
삼총사 너무 아파, 이거.
아싸! 아끼기 잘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인간 덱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아,
역시 인간 짱.
자, 두 번째 괴물덱.
자, 두 번째는 제가 괴물덱하고 소주님이 그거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시죠.
음, 음.
그러면
똑같이 따라해주고 싶다.
해주고,
음, 네.
아, 전설 가능?
무가능 할까요?
가능합시다.
아, 무가능.
그럼 당신도 전설 쓰세요.
싫어요. 전스 너무 사기예요.
이렇게 끼고,
음. 아까 전에 내가 했던 걸로 할까?
이렇게 끼고, 이렇게 끼고,
나는 엘바랑 삼총사를 끼지 않겠어. 밸런스 조정을 위해서. 나는 아래다 구니까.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뭐 넣? 아까 전에 내가 몇 번 넣었었나?
근데 불안한 게 너무 무거워요.
왜?
사 점 팔이에요.
사 점 팔, 나 지금 사 점 영이야. 토네이도, 아. 마녀만 빼면 돼.
이번에, 자, 지금 선택 중입니다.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요? 라 맞춰보세요. 고블린 스타디움. 다시요. 아까 했으니까.
좀 싸가리로 가줬어.
야, 또 고블린 스타디움 나왔어.
좀 싸가리로 가줄게요.
어, 팩한데? 어, 뭐야?
나 정글.
아, 계속 정글하지 마. 가고 싶잖아.
알겠어.
가고 싶잖아.
어?
야, 빨리 끝내!
왜?
나 본덱으로 왔어.
그죠?
나 본덱으로 왔어.
빨리 끝내줄게, 내가.
빨리. 내가 끝내줄게.
내가 끝낼 거야. 바바리안. 아! 야, 이거 어떻게 막으라! 어, 잠깐만, 막을 거 있네.
야, 잠깐만, 시간만 벌어주면 막을 거 있다고, 이거. 근데 시간이 없어, 우리.
하이루.
야, 내가 빨리 끝낼 거라고.
내가 빨리 끝낼 거라는.
아, 잠깐만, 나 토네이도 쓰려고 했단 말이야. <laughs> 토네이도가 안 떴어. 야, 그리고 왜 실수 안 나왔냐.
아, 그리고 지금 방송 중인데 엔지 나왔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이게.
배틀램 뺄래.
베트남이다. <laughs> 오케이.
<laughs> 엄마, 배틀램 뺄까?
어, 하세요. 자, 어디서 하지? 잠깐만. 여기서 합시다.
오케이. 어? 뿅. 백하네.
오랜만에 들어간다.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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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나 아까 전에 나왔던 그대로 나오는데? 거의 아니네. 약간 다르네. 응? 응? 왜 그걸 썼어? 요? 어? 호구? 몸빵? 끌어주고.
죽어주고.
우.
그래서 많이 뒤에 넣었죠.
자, 어, 인타 쓰지 마.
인터 어차피 안 나왔어.
오케이. 안 나왔대. 오케이, 아프죠, 저기. 잠만. 돈가스라. 돈가스는 이걸로, 오케이, 돈가스 때리죠. 아, 잠, 잠만, 발키리 잘못 뽑았어, 나.
해꿀?
오케이, 그 다음 발키리 때리죠. 잠만. 야, 야, 토네이도 빨리 나와. 토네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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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네이도. 안 돼. 토네이도가, 토네이도가 엘리스가 없어. 딱 한 방큼 그래도. 너무 신데? 자, 분명 해골, 해골, 해골 반상였을 것 같은데. 요거 맞고. 미패가 더 아파. 음. 야, 이거 봐봐. 배틀램 넣고, 배틀램 하나 더 넣기. 이건 발키리까지 넣어주고. 그렇지, 또 돌격대. 깡 박조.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잠만. 야!
둘 다 터져주고요.
야, 이거 너무 물약이잖아.
물량으로 가면 안 돼.
너무 씨야. 야, 이거 어떻게 막아?
잘. 복제 잘못 썼다!
야, 호구. 야, 호구도 못 들어가.
어, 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안 맞을 건데! 아!
인간 대기든 괴물 대기든 내가 지네.
자. <laughs> 자, 아무튼, 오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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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인간 대.
대사가 생각이 안 나. 아, 그래. 오늘은 여기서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